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네, 이번에는 콜로세움 새로운 모험 바질 호킨스 모험을 1라운드부터 결승전까지 예선전은 일단 보스전만 추려서, 그리고 결승전은 1층부터 보스층까지 쭉 한번 이어서 영상으로 한번 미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바질 호킨스 캐릭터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기속성 캐릭터고요. 공격력은 1278로 높은 편이고 타격 박식입니다. 필살기는 위에 두 명은 힘속성, 힘슬롯, 중간에 두 명은 기슬롯, 밑에 두 명은 속슬롯으로 변환하는 슬롯 변환 요원이고요. 타격 박식 캐릭터 공격력 2배, 그리고 카운터 어택을 5배 공격을 하죠. 상단을 힘으로 바꾸기 때문에 기어 3나 바르톨로메오 타격 선장, 쿠마 박식 선장이죠. 이런 힘속성 선장에도 좋은데 도플라밍고하고 같이 간다면 뭐 슬롯 이동을 해주면 되니까 다른 기나 속 선장과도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2조하고 같이 필살기 쓰게 되면 전원 기슬롯으로 변환이 가능한 캐릭터입니다. 자, 그러면 1라운드부터 보스전만 보고 결승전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라운드 포르체전입니다. 네, 지금 4층에서 보스층 올라가는 순간인데요. 저는 강인 팟으로 왔어요. 일단 선제 공격으로 힘, 기, 속, 필살턴 5턴 봉이고 방어력 강화, 방어력을 70% 감소합니다. 일단 주변 애들부터 처리하고 그 다음에 포르체를 처리할 건데요. 필살기는 없고 매 2턴마다 방해 슬롯, 연속 슬롯으로 변환을 해요. 네, 이렇게요. 자, 먼저 일단 주변 애들 처리하고 포르체를 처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공격력은 2916이니까 3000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저는 강인 타입, 특히 이 나이트메어 루피는 턴이 지날수록 공격력이 떨어지는 캐릭터라 일단 빠르게 올라왔고요. 강인결전 쿠마 박식 팟으로 해서 지속성 멤버들 포함해서 오셔도 될 것 같은데 필살봉인에 걸리니까 아무래도 박식도 좋지만 글쎄요, 지속성 팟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기본적으로 공격력이 높지 않고 지금 체력은 32만 정도입니다. 체력이 낮은 편이죠.
그리고 슬롯 봉인도 안 걸리려면 심이나 지속성 캐릭터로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네, 필살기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무난하게 통과를 했습니다. 다음 2라운드 가보겠습니다. 네, 2라운드 클리크전입니다. 저는 가프 심속성 파티로 공략을 했고요. 선제 공격으로 중독을 걸어요. 중독 데미지는 4500, 매턴 4500 정도. 근데 저는 가프 선장은 체력이 넉넉하기 때문에 우섭으로 턴을 밀고 남은 턴 동안 공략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클리크 주변에 있던 애들은 가온포로 써니오 필살기로 날려보냈습니다. 클리크의 공격력은 15,000이고요. 4턴마다 한 번씩 공격하고 8콤보까지 무효화시키는 배리어를 걸어놨네요. 얼마 전에 끝난 그 스모커 콜로세움하고 패턴이 약간 비슷한 것 같죠. 근데 체력은 70만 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아예 테조로 선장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3층에서는 거북이 5마리가 등장하니까 스킬작이 안 돼 있으면 그때 턴을 충분히 벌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가프 둘 다 가프 선장으로 갔을 경우에는 공격력이 조금 딸리죠. 코비와 에넬을 써서 공격력을 강화하고 처리를 하겠습니다. 네. 2라운드 역시 필살기는 없으니까요. 네, 걱정하지 마시고 딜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2라운드까지 끝났습니다. 다음은 3라운드 보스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3라운드입니다. 3라운드는 루피 기어3고요. 체력은 260만 정도입니다. 공격은 매턴 4500 공격이고요. 지금처럼 그 지연 무효 효과를 걸기 때문에 우섭은 안 되고요. 힘속성이라서 NL팟으로 공략을 했습니다. 얘는 4500으로 때리다가 15,000으로 강력한 공격을 하거든요. 3턴째는. 그 다음부터는 턴수가 3턴이 됩니다. 좀 전에 한번 공격을 받았고요. 이번에 두 번 공격을 받고 그 다음에 15,000 공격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저는 알비다를 썼습니다. 지금 속속성 알비다를 데리고 왔는데 아직 한국판은 콜로세움에서 속속성 알비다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일반 알비다를 쓰셔도 될 것 같고요. 뭐 어쨌거나 15,000 데미지를 받아도 죽지 않을 정도의 방어력 강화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루피가 이렇게 공격을 한다면 3턴이 돼요. 네, 그 다음에 뭐 슬롯 변환이나 공격력 강화를 이용해서 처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턴에는 4,500 공격을 하고 다시 1턴이 됩니다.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3턴이 되는 동안 공격력 강화, 슬롯 영향, 슬롯 일치 등으로 공략을 했습니다. 다음 4라운드인가요? 네, 4라운드 가보겠습니다. 4라운드 보스전이고요. 저는 우솝을 데리고 왔는데 지금 하단 왼쪽을 보스전에서 바로 봉인을 걸어요. 선제 공격으로. 그래서 어차피 하단 왼쪽은 보스전에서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우솝을 데려와서 4층에서 우솝을 써서 슬롯 변환, 아니, 턴 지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슬롯을 맞춰주면서 올라왔고요. 얘는 역시 슬롯 변환 요원, 슬롯 강화, 공격력 강화 이렇게 데려왔고 미호크로 체력을 빼준 다음에 한 턴에 처리를 했습니다. 공격력은 8400, 매 2턴간 8400이고요. 체력은 235만입니다. 네. 다음 결승전 1라운드 1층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결승전입니다. 네. 결승전은 1층부터 보는 대신에 조금 빨리 돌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호크 참격으로 공략을 했고, 네, 미스터 원하고 수행조로 데리고 왔습니다. 글쎄요. 꼭 수행조로가 아니어도 될 것 같고요. 뭐 참격 공격력 강화 혹은 기속성 공격력 강화 뭐 이런 캐릭터를 데려와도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1층에서는 지금 한 번 맞고 턴을 벌었고요. 턴 버는 거는 이제 각자 스킬 짝이 얼마나 돼 있냐에 따라서 턴을 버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2층은 맞지 않고 통과했고, 3층에서는 지금 이렇게 두 명 처리했고, 얘를 잡으려고 하다가 한번 봉인 걸리고 다음 턴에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한 대만 때리고 봉인에 걸렸습니다. 기속성 봉인을 할 거고요. 항로로 툭툭 때려주면서 포함이 업데이트가 안 되겠네요, 지금은. 네, 봉인 해제되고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한 다음에 거북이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북이 처리를 했고요. 턴을 좀 충분히 본 것 같아서 빨리 처리했습니다. 자, 상디 같은 경우는 왼쪽 아래 캐릭터를 99턴 봉인을 해요. 그래서 사실 루피는 지금 4층 이후로는 쓸 일이 없어요. 자, 루피를 데려온 이유는 능력 해방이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일단 미스터 원을 사용을 했는데 처음에 참고로 이 상디는 점점 이런 식으로 2턴 간격으로 2턴 봉인, 반복적으로 봉인을 거는 캐릭터예요. 네, 그래서 기회가 왔을 때 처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20% 밑으로 체력이 떨어지면 공격 턴에 11,000 데미지를 아마 가할 겁니다. 호킨스는 이제 boosting이 올라왔는데, 호킨스는 3턴 후에 카운터를 건다는 뜻이죠. 그래서 3턴이 되기 전에 체력 220만인데 220만을 빼면서 클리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공격력은 13,000 정도 됩니다. 네. 미스터 원 도플라밍고, 아, 미스터 원이 아니라 조로 이렇게 사용해서 한 번에 클리어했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콜로세움 카오스 난이도 바질 호킨스 1라운드부터 결승전까지 한번 봤고요. 다른 두 캐릭터들은 제가 아직 일본판에서 영상을 못 찍어서 제가 콜로세움 열리게 되면 바로 그날 밤에 지금처럼 미리 보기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 고맙고요. 네, 차니팜이었습니다. 뿅!